오늘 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 이제 연말도 점점 월말도 점점 가까워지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을 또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한 번쯤 생각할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사람의 이야기는 부자가 있는데 그 부자에서 집에서 일하는 청지기가 있었다는 거지요. 일하는 일꾼이 있었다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런데 그 사람이 모든 일들을 다 맡아서 일할 때에 오늘 이 본문에 보면 그가 잘못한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소문을 이 주인이 들었다는 겁니다. 그것이 문제가 되어서 이 종이 이제는 내가 어떻게 할까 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던 일을 샘하는 이만큼 이 사람에게 시간과 자기가 했던 그 권리가 이제는 부여되었는데 그것이 이제는 다 압수돼 버리는 거예요. 멈춰버리는 시간이 가까웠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악한 종이 악한 종이라고 하지만은 이 사람에게 주인이 마지막에 지혜로웠다라고 하는 칭찬을 들었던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주인이 칭찬 들었다 하는 이 사람, 우리가 함께 들어볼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주인은 이 종을 의롭다거나 선하다고 하는 말은 절대로 한 일은 없습니다. 자, 불의한 종은 분명합니다. 악한 종이라는 것은 분명한데, 그런데 이 사람이 자기가 주인으로부터 들을 말을 듣고 그 다음에 자기가 내가 이제는 어떻게 할 건가 하는 거에 대해서 지혜롭게 일 처리를 했다, 그런 말씀입니다. 먼저는 여기에 자기 잘못에 대해서 주인이 물을 때에 이 사람은 변명하지 않고 자기 잘못을 인정했다는 거예요. 인정했다는 겁니다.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자기 잘못을 그대로 주인에게 나는 잘못했습니다. 더 이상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동안에 이 사람도 보기도 하고 저 사람도 보기도 하지만은 진실되게 내가 그랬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을 들으면 좋겠는데 그 말보다는 변명을 먼저 앞세울 일들이 우리는 참 많이 보기도 하고, 어떤 면으로 보면 우리 스스로도 생각지 않게 변명이 앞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주인 앞에서 이 사람에게는 자기 잘못한 것이 주인이 말할 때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이러이러했기 때문에 라고 하는 말을 하지 않고 네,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인정했다는 것이 첫 번째 그가 주인을 대하는 입장입니다. <clears throat> 절대로 정당화하지 않았다 하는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책임을 남에게 돌리지 않고 환경에 돌리지 않고 그리고 남의 탓을 하지 아니하고 그것은 내 잘못입니다. 그런 겁니다. 참으로 쉽지 않은 문제지요. 하나님께서 성경에 보면 특별한 경우를 우리가 봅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엄청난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의 사람 나단이라는 사람이 다윗을 만나서 당신이 이러이러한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했을 때에 이 다윗은 왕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왕의 자리에 앉아 있으면 무슨 일이든지 다 할 수 있는 입장인데 그 하나님의 사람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가 자백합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변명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말을 자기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는 그 사람을 향하여서 내 천하라고 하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지위를 가지고 남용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진실을 하나님이 보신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실한 자를 보시고 진실한 것을 원하세요. 그를 상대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다윗에게 대해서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은 다윗이 특별한 사람은 아닙니다. 의로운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하나님을 의식하는, 내가 하나님 앞에 사는 그 마음으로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 아니에요. 사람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나단 선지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부터 당신이 잘못했습니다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 내가 잘못했습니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자, 두 번째는 이 청지기에게 주인이 당신에게 잘못했으니 라고 했을 때 이 사람에게 부여했던 권리와 그 다음에 모든 맡겨졌던 지위를 이제는 곧 빼앗길 것이라고 스스로 인정하고 있어요. 내가 이제는 주인이 내 잘못을 알았으니 주인이 내게 부여했던 일들을 이제는 빼앗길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 고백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 당연하지만은 이 사람에게는 주인이 이 청지기를 빼앗을 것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자기가 인정하는 것은 뭐냐면 주인의 집에서 일하는 것은 자기 것이 아니거든요. 주인의 것이거든요. 자기에게 부여한 일도 권리나 지위도 내 것이 아니고 주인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이거든요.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청지기는 내가 이 모든 것도 주인이 내게 맡겨준 것을 다 빼앗길 것이니까 빼앗긴다고 하는 이 사실을 그는 직시합니다. 생각하면 마치 이런 입장입니다. 우리에게 주인이 맡긴 건 이겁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종이라면 우리가 가진 것도 그분의 것이고 우리의 건강도 그분의 것이고 우리에게 명예도 그분의 것이고 우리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 여러 가지 모든 일들도 다 맡겨진 일이에요. 내 것이 아니에요. 다 그분의 것이에요. 그 입장에서 이 사람도 그렇게 그 입장에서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주인의 것이니까, 주인이 나에게 모든 것을 빼앗을 것이니까 내가 지금 이것을 지금 지나고 있지만은 다 빼앗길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또 한편으로 다 생각하면 맡겨준 것은 임시적이라는 것이죠. 언제든지 빼앗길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내 마음대로 내 명예를 챙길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성경의 구약 성경에 읽어보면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드러나면 그에게 부여했던 직분마저도 하나님은 빼앗아버려요. 그것이에요. 아무리 사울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첫 왕을 세워서 하나님이 그에게 맡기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을 때 그 왕위의 직분을 빼앗아요. 빼앗는 입장을 자세하게 기록해놨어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빼앗겼다면 그가 서서 아무리 소리친다 할지라도 그 소리는 허수아비와 같은 그것에 불과한 것뿐이에요. 힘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부여한 시간만 힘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그 시간만, 그리고 그분 앞에 충성한 시간만, 잘못하지 아니한 깨끗하게 산 그 시간만 힘이 있는 것이에요. 내가 잘못한 순간에 그분이 아시고 내게 빼앗은 그 순간에는, 그 순간부터는 나에게는 모든 것이 다 약해지고 만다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빼앗겨지는 입장이다 하는 것입니다. 재산도 빼앗길 수 있고 생명도 빼앗길 수 있어요. 내게 부여받은 것은 바로 그런 거예요. 생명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도록 부여해 준 거예요.
재산도 물질도 여러 가지 조건도 그 모든 것이 내가 잘 감당했느냐, 감당하고 있는가 살펴보시고 빼앗을 자를 빼앗은다는 것이죠. 그 입장을 이 성경에서 비유적으로 말씀하시고 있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자, 오늘 이 청지기의 생각에 본래 내 것이 아니다. 그걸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후로는 내 것이 아니다. 그러니 이것은 당연히 주인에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중요한 겁니다. 이제는 다 빼앗길 것이고 내가 이 주인으로부터 쫓겨남을 받을 것이니까 이 사람의 생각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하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해야 할 일을 내가 알았도다 그래요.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우리가 서로 교독하는 것처럼 내가 땅을 팔 것인가, 아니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이리 생각하다가 아니 이제는 주인으로부터 쫓겨나기 짧은 그 시간에 내가 이 시간에 내가 할 일을 내가 알아야 되겠다는 것이에요. 이제 내가 할 일을 알았다. 그런 말을 오늘 이 본문에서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듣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간적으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자기에게 마지막 주어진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시간이에요. 내 남은 시간, 아버지께서 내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가기 전에 남은 시간, 그 시간을 생각하게 하시는 말씀이 오늘 이 본문이다 하는 거죠. 살고 있으나 내 남은 시간 나는 그 주인 앞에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 그 말입니다. 자, 마지막에 권리를 사용할 수 있는 그 시간 말입니다. 아주 짧은 시간이라는 것을 이 사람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놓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이 예수님이 이 비유적으로 말씀하신 그 사람에게만 생각하고 멈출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생각할 부분으로 예수님께서 비유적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었다. 그걸 오늘 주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이 사람에게는 마지막 종말론적 같은 내 모든 순간 이제는 끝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 마음을 거기에 두고 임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에게 믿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부분입니다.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본문에서 보는 대로 남의 돈을 가지고 인심을 쓰지 않습니까? 오늘 이 종이 말입니다. 남은 시간 주인으로부터 이제는 자기가 벗어나기 전에 주인 안에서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런데 주인으로부터 연관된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은다고 하지 않습니까? 불러 모아서 당신은 이 주인에게 무엇을 빚졌습니까? 얼마를 빚졌습니까? 자기 것이 아니에요. 주인의 것입니다. 그런데 주인의 것인데 이 사람이 하는 일을 보면은, 자, 자기가 하고 있는 이 모든 것을 하는 걸 보면은 이 사람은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에 남에게 자비를 베풀어요. 선한 일을 해요. 그 모습이 여기 담겨졌어요. 그런데 이 선한 자비하는 것을 주인이 알게 됐어요. 자, 주인에게 빚진 사람이 찾아와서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이 주인이 하는 말입니다. 너는 참 지혜로운 자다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그걸 우리가 생각해야 할 그런 부분입니다. 내가 얼마 남지 않은 이것 말입니다. 내가 이제는 무엇을 할 것인가, 이걸 말씀하는 것이죠. 한 가지 예만 드리고 말씀마치겠습니다. 북한에서 넘어왔던 장기려 박사라고 하시는 의사분이 있었습니다. 그 의사분은 <clears throat> 자기가 이 남한으로 내려올 때에 부인과 오남매가 있었는데 그들의 식구를 남겨놓고 혼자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은 의사예요. 의사인데 이분은 그들을 남겨놓고 여기에서 남한에서 사는 동안에 다른 사람으로부터 여보시오, 당신 장가들어서 새로운 가정을 꾸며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권면을 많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은 그 말을 딱 거절하고 이런 말을 남겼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영원히 살기 위해서 나는 혼자 살다가 가겠노라고. 사랑하는 사람과 영원히 혼자 살기 위해서 나는 혼자 살다가 가겠노라고. 그러면서 40년 동안을 병원 생활하면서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을 많이 접했어요. 그 접한 사람들 가운데 병원비를 제대로 내지 못하고 병원에서 병실에서 남아있는 그런 환자들을 만났다는 거예요. 어느 날 병실을 이렇게 둘러보다가 그런 환자를 만났어요. 아니, 당신 다 치료가 됐는데 왜 안 갑니까? 환자가 하는 말입니다. 병원비가 없어서 나갈 수가 없습니다. 병원비가 없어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을 이 장기려 박사님이, 이 의사 선생님이 듣고 그러냐고, 그러면 알았다고, 나 따라오라고 병원 뒷문으로 이 사람을 데리고 나가서 뒷문을 열어주고 당신 빨리 도망가시오. 얼른 도망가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환자의 병원비는 이 박사님이 다 갚았다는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우리에게 뭘 가르쳐주고 있는지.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 내가 해야 할 일은 다른 누구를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믿는 사람의 도리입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예전에 살았을 때에 우리에게 후회되는 일도 많고 해야 되는데 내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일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지나간 것은 지나간 과거뿐입니다. 문제는 오늘과 내일을 생각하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자, 이 마지막 시간에 내가 해야 할 일이, 내가 베풀어야 할 일들이, 내가 누군가의 선행을 할 수 있는 그 선한 자의 모습으로 내 모습이 주인에게 비춰져야 하겠다 이거죠.
아멘.
그것이 주인 앞에 비추어졌을 때 너는 참 지혜롭구나 라고 하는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남은 시간입니다. 자비를 베풀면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 말씀이 오늘 이 본문입니다. 오늘 남은 시간을 준비하면서 사는 자는 미래를 생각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 땅에서 끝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주인을 만날 때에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 그 모습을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음성으로 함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